자, 다섯 번째 주제는 이겁니다. 비만 테마주는 여전히 주도주다. 재작년부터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당뇨에 관련된 치료제를 비만 치료제로 둔갑시키면서 판매했던 게 전 세계적인 흥행이 되면서 지금 요즘 주변 사람들도 위고비, 위고비 맞아서 살 뺀다고 하고 있죠. 미국에서 먼저 불었던 유행이 요즘 야, 하이브의 방시혁 봐라. 그리고 야, 빠니보틀 봐라. 이러면서 유명인들이 위고비를 맞고 실제 자신의 빠진 모습을 노출을 시키니까 사람들이 끊임없이 이쪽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살이 그렇게 안 찐 사람도 주변에 뚱뚱한 아이들에게 처방 대신 좀 받아라 시키면서 그걸 자기들 스스로 투여량을 조절하면서 맞고 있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많이 뚱뚱하면 사십육만 원 정도, 그리고 적게 뚱뚱하면 백만 원 정도 든답니다. 아무튼 한 달에 그걸 하시는 게 굳이 운동 피티 끊고 다이어트 프로그램 등록하는 것보다 싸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위고비 젭바운드가 시작한 비만 테마가 전 세계적인 열풍을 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 한국에도 위고비가 진출하면서 어떻게 해요? 한국에도 열풍이 불, 불고 있죠. 자, 근데 이러한 열풍은 일상생활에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고비를 투여받고 싶고, 지금 위고비를 또 어디에 투여한답니까? 애들 청소년들에게도 이제 투여할 수 있도록 허락 허가가 됐죠. 그러면서 위고비 열풍은 대한민국에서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우리는 또 어디의 관점으로? 투자의 관점으로 접목해 봐야겠죠. 자, 그래서 좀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단 비만 테마주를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다고 뭐 대놓고 우리가 비만 치료제를 만든다는 기업은 잘 없기 때문에 첫 번째로 여러분이 관심 가져야 될 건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뭡니까? 펩트론과 인벤티지랩입니다. 이 펩트론과 인벤티지랩은 초창기 위고비 열풍이 불을 때 가장 먼저 주목을 받은 비기업인데요. 이 두 기업은 효과 지속형 관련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위고비는 일주일에 두 번 배에다가 바늘을 찔러야 됩니다. 흑, 으, 이걸 두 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도 그렇게 하시죠. 당뇨 환자들도 당뇨 주사를 네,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배에 찌르잖아요. 그게 피하 주사형입니다. 자, 그래서 그냥 피하 주사형으로 배에 찔러도 큰 지장 없는, 그래서 몸에 퍼지는, 그런데 이게 피하 주사형이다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 빨리 스며들고 효과가 빨리 사라지니까 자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위고비도 일주일에 두 번인데 사실 바늘 공포증이 있는 사람이나 또는 그럴 공포증이 없다 하더라도 일주일에 두 번씩 배에 찌른다는 건 사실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걸 한, 일주일에 두 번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또는 한 달 반에 한 번 이렇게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위고비 그리고 젭바운드를 서비스하고 있는, 그 지금 판매하고 있는 노보노디스크나 일라이릴리는 효과 지속형 기술을 가지고 있는 세계, 전 세계 바이오테크에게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나라 기업은 펩트론과 인벤티지랩이죠. 펩트론은 일라이릴리랑, 그리고 인벤티지는 베링거 인겔하임, 이런 기업들과 이 효과 지속형 과연 얼마나 지속이 되는지 실제로 테스트를 그 제약회사, 글로벌 제약사들의 테스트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펩트론은 이게 어느 정도 구체화되어 있어서 일라이릴리, 빅파마가 덤볐다 하니까 주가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 펩트론 주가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미 익히 알고 있겠지만 펩트론 주가는 정말 신화적입니다. 제가 이걸 조금 더 일찍 눈을 떴으면, 우리가 이때 투자했는데요. 이렇게 일찍 안 팔았을 겁니다. 자, 육천 원대에 시작했던 주가가 지금 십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육천 원이었던 시점이 언제냐면 이천이십삼 년 네, 유월입니다. 그러니까 딱 이 년 전입니다. 이 년 전에 육천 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이십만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주가 상승률 치면 거의 한 삼천 퍼센트 가까이 되네요. 우리 이때 한번 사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다들 일찍 파셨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까지 가고 있습니다. 뭐 배한주님의 최애착 종목이기도 하고요. 여전히 신화를 꿈꾸고 있죠. 자, 그래서 펩트론은 한 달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인벤티지는 자기네들, 이거 주장입니다. 저도 확인 안 해봤습니다. 저한테 이거 따지시면 안 돼요. 사십오 일이 지속된다고 합니다. 말로만 치면, 말로는 뭐 뭘 못해. 말로만 치면 인벤티지가 더 좋은 것 같죠. 자, 그래서 인벤티지 주가도 최근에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갔습니다. 특히 최근에 상승률이 미쳤죠. 만 오천 원짜리가 지금 오만 원 됐습니다. 진짜 며칠 만에 엄청나게 올라 있습니다. 제가 이 주 전에 사자의 심장만, 심장을 가진 분만 하라고 하고도 그 후로도 엄청나게 올라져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때 말씀드렸죠, 여러분께. 저는 인벤티지를 투자하고 있습니다라고. 기억나십니까? 시총이 워낙 작아서 천억밖에 안 되는 기업이면 저는 인벤티지를 투자하겠습니다. 펩트론 대신 이걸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말씀을 공개해드렸는데 여러분께는 못 권하겠습니다. 워낙 급등락이 심해서라고 했는데, 아, 그러면 저 지금 보유하고 있냐고 팔았습니다. 자, 제가 팔 때 인벤티지를 보유하고 있는 분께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아직 갖고 계신 분, 어, 그러면 더 thank you 하시죠. 그 후로 또 올라가고 있으면 제 생각이 틀렸어요. 삼십일 퍼센트면 어, 백삼십일 퍼센트죠. 그렇죠. 사자의 심장이 몇 명 있네요. 자, 근데 저렇게 수익이 나는 게 맞는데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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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분은 제가 사랄 때 바로 안 사고 상한가 갈 때 사신 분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살할 때 바로 사셨으면 저 정도 수익이 나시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미 이제는 조금 매도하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제가 이걸 뭐 가치주로 투자한 건 아닙니다. 그냥 펩트론이 주목받는다면 이거는 시총이 워낙 작으니까 쉽게 움직이겠다고 해서 어, 차트적, 스윙적 관점으로 투자한 기업이라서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매도를 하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인벤티지랩 효과 지속형 관련주 펩트론과 인벤티지랩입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이 관심 가져야 될 건 효과 지속형 말고 제형 변화입니다. 이건 뭐냐면 주사제 말고 이제 뭘로? 알약으로. 그리고 뭐? 붙이는 거. 자, 이거 쉽게 생각하면 이건 옛날에 비아그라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알약으로 먹었죠. 알약으로 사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혓바닥에 붙이는 거, 아니면 파스처럼 팔에 붙여서 효과를 한 달 동안 지속한다, 이런 형태로 변화하는 것처럼 이런 비만 관련 부분들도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제형을 바꾸는데 디앤디파마텍이 경구용입니다. 알약으로 하는 거. 자, 그리고 인벤티지랩이 원래는 효과 지속형으로만 분류됐는데 최근에 얘들이 인벤티지가 발표를 했습니다. 자기 임상 결과를. 그러면서 우리가 경구용으로 한 게 엄청나게 효과가 있다라고 발표하면서, 근데 이게 사실 제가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를 저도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이거 하면서 주가가 한 번 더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 주 전에 추천해 드릴 때 이 뉴스가 나오면서 또 상승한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라파스는 파스형입니다. 이름 자체가 라파스, 나파스야. 그래서 micro needle chip을 장착한 파스형으로 한다는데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하나 되는 게 비만 치료제 유통을, 대한민국 유통을 담당하는 건 블루엠텍이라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보면 길에 가다 보면 탑차인데 파맥스인가? 뭐 이렇게 해서 의약품 유통 이렇게 돼 있는 그 차들 다 블루엠텍 겁니다. 그래서 얘들이 비만약을 유통하는 거의 독점 유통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시장에서 좀 저도 새로운 건데요. 이게 돈이 된다 그러니까 비만약을 독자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게 한미약품과 대웅제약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야, 씨, 우리나라가 뭘 해? 아니요. 원래 한미약품은 당뇨병에 대한 치료제를 계속 개발하고 있었던 회사입니다. 알고 계신가요? 위고비하고 지금 비만약들이 다 원래 베이스가 뭐였습니까? 당뇨병 치료제였습니다. 그 당뇨병 치료제의 지엘피 원이라는 이 부분이 식욕을 억제하고 살을 빼주는 효과가 있다 해서 했는데, 그러니 한미약품도 자기들이 원래부터 갖고 있던 당뇨 치료제의 그 기술을 네, 비만약으로 지금 어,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얘들이 최근에 일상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알앤디 성과를 발표했는데 이걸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말대로 한다면 위고비는 이제는 발끝에도 못 옵니다. 위고비와 그리고 젭바운드 이 상품들이 살을 빼는 효과는 좋은데요, 부작용이 꽤 많습니다. 일단 살을 빼니까 뭐가 빠지죠? 근육이 같이 빠집니다. 근손실도 생기고요. 그리고 구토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한미약품은 자기들 주장으로 이렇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 부작용 일도 없다. 심지어 근육이 더 생긴다까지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운동을 왜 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실제로 그렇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후보물질 두 개를 병용 투약을 했더니 살도 빠지면서 살을 빠지는 효과가 위고비 대비해서 몇십 프로나 더 우월한 효과가 생기고, 심지어 살을 빠지, 빠지는 데이터를 보면서 이거 설사약인가 싶을 정도로, 설사약이 아닌 이상은 이렇게까지 살이 안 빠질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살이 빠진다라고 하고 있고, 게다가 살이 빠지는, 그렇게 살을 뺐는데도 근육이 생긴다 하니, 만약에 얘들의 주장대로라면 얘들은 꿈의 신약을 만드는 거고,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노보노디스크가 위고비 만들면서 유럽 증시 시총 일 위가 된 거, 덴마크 기업이거든요. 덴마크의 국부가 돼버린 거, 대만의 티에스엠씨처럼. 네, 그것처럼 만약에 한미약품이 그게 맞다 그러면, 와, 한미약품은 뭐가 되는 겁니까? 신이 되는 겁니다. 이름도 얼마나 좋아요. 한국과 미국 약품. 어, 실제로 그래요. 자, 그래서 이런 기업들, 그러면 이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효과 지속형 관련주로 펩트론, 인벤티지. 효과 지속형에 여러분이 관심이 있으면 이 두 기업을 투, 투자하는 거고요. 아니야, 주사보다는 뭐 알약이 좋을 것 같아. 그럼 디앤디파마텍, 인벤티지랩. 자, 난 파스가 좋은 것 같아. 라파스. 아니야, 그래도 유통이 나을지 않을까? 유통은 얘들이 해야 되니까 유통하는 회사가 돈 벌지 않을까? 그럼 블루엠텍 하시고요. 그리고 아니야, 그래도 다른 애들 만들어 놓은 거에서 옆에 숟가락 하나 올리는 것보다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게 더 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한미약품 보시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차트 위치도 너무 좋습니다. 펩트론 떨어지는 줄 알았지 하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인벤티지, 하, 저 오늘 이십오 퍼센트 딱 올라갈 때 음 했습니다. 음 이십오 퍼센트. 그래 또 상한가가 나 설마 이랬는데 역시나 윗꼬리를 크게 달았습니다. 자, 근데 이 오늘 윗꼬리가 좀 의미심장하죠. 뭐가 실린 윗꼬리입니까? 거래량이 실린 윗꼬리입니다. 의미심장한데 아무튼 자, 보유하고 계신 분 손 들어보세요. 잘 탈출하고 나오세요. 자, 인벤티지는 지금 접근하면 안 됩니다. 자, 인벤티지는 지금 접근하라는 말 못하겠습니다. 오히려 이 정도 조정받거나 아니면 요 정도 조정받으면 그때 한 번 더 보십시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천억대에서 삼천억대 정도 되면 다시 공략해도 됩니다. 지금 오천억대 넘어갔어요. 천억대에서 순식간에 다섯 배 올랐으니 이건 조정을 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디앤디파마텍 경구용입니다. 얘는 그 연휴 전날 거의 엄청나게 급락했다가 다시 다 끌어올린 엄청나게 저력이 있어 보이는 기업입니다. 라파스. 자, 어떤 걸 하시든 여러분 선택입니다. 블루엠텍 유통, 그리고 한미약품. 어, 한미약품은 거래량이 실린 장대양봉, 상승삽바 하나, 장대양봉 하나.
아주 멋있게 만들어 놓고 오늘 이거 뭐, 뭡니까? 우리 잘 아는 N형. 자, 그래서 오늘 추천하기 저는 오늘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장대 양봉 나서 바로 추천했으면 손실 한 사 퍼센트 됐을 건데 N형이 돼서 여러분이 내일 공략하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미약품은 어, 손절 라인도 확실합니다. 그래서 투자하기가 뭐 어렵지가 않습니다. 답이 정해져 있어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업이라서 손절 라인은 여기서 십일선 딱 잡고 가면 너무나 매력적인 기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웅제약. 얘들 오늘 많이 떨어졌네요. N형을 크게 보네요. 자, 그래서 저는 그럼 이 중에서 지점장님은 어디에 꽂히십니까? 사실 원래대로 한다면 펩트론도 투자, 이야기하고 인벤티지 이야기하고 해야 되는데 이미 우리가 이 두 종목은 투자를 하고 있어서 또다시 그 종목을 추천을 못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래도 비만 테마주가 주, 시장에 여전히 주도주고 사람들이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 역발상으로 해보자는 거죠. 밑에 있는 아래에 있는 거 한번 노려보자. 원래 저는 가는 놈이 더 간다고 일 등주를 추천하는데 이제 펩트론하고 인벤티지는 조금 부담이 되니까요. 그래도 여러분 하나 갖고 싶다. 아, 나도 포트에 비만주 한번 담고 싶다. 그러시면 한미약품하고 라파스 정도 해봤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디앤디파마텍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미 펩트론 인벤티지는 오래전부터 추천했고 여러분의 수익이 크게 나 있는 거니까 지금 들어가라고는 말 못하겠고요. 어, 새롭게 투자할 종목으로 한미약품과 뭐 라파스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아무튼 비만 테마주는 포트에 하나만 넣고 싶다는 분은 이 두 종목 한번 보시고요. 대신에 한미약품은 좀 오래 걸릴 겁니다. 한미약품은 바로 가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 무겁습니다. 라파스는 변동성이 심할 겁니다. 그래서 라파스나 디앤디파마텍을 사실 분은 변동성을 좀 견디셔야 됩니다. 네, 파란색이 넘어 이 변동성을 보시면 미친 변동성입니다. 자, 그래서 잘 판단하시고 라파스 사놓고 진방이 왜 십 퍼센트 떨어져요? 그런 거 저한테 물으시면 안 돼요. 제가 분명히 그런 거 인벤티지도 그렇게 무빙을 이야기해 드린 그 기업입니다.